자, 다음은요. Not ideal, 이상적이지는 않은 것인데요. 우리 curled up position, 우리 curled up 하면은 웅크려진, curl up 하면 웅크리다는 뜻이죠. curl 하면은 이렇게 말다란 뜻이에요. 말다. 자, 그래서요. 자, 웅크려진 포지션인데요. 이것도 피피니까요. 뭐뭐 된이겠죠. 자, 우리 수면을 위한 poor position, 수면을 위해서 안 좋은 자세가요. 바로 무엇이냐면요. On your side. 옆으로 자는 건데요. 자, 여기에서 또 with 나왔으니까 우리 주의해야겠죠. 무엇이 어떠한 채로요? 자, 여기에서는 your knees가요. curled up 된 채로겠죠. 어디까지요? Your stomach. 배까지요. 자, 그래서 이렇게 with 목적어 분사구문 또 나왔네요. 뭐가? 자, 여기는 피피니까 무엇이 된이죠. 무엇이 된? 그러면은 이 당신의 다리가 웅크려진 채로가 되겠죠. 어디까지요? Stomach까지요. 배까지요. 당신의 다, 무릎이 배까지 웅크려진 채로 자는 것입니다. 아까 앞에선 뭐였어요? 몸이 쭉 뻗은 채로였다면 요거는 무릎이 웅크려진 채로 자는 것입니다. 자, 그랬을 때 this position, 이러한 자세는요. 우리 make가 나오면 두 가지가 나올 텐데 무엇을 어떻게 만들다. 그때 it이 나왔네요. 뒤에 to가 있으니까 아, 가목적어겠죠. To 하는 것을 difficult하게 만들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요. 뭐 하는 걸 어렵게 만들려면요. breathe. 우리 breathe 하면 호흡하다죠. 호흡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고요. 자, 그리고 자, and를 기준으로 동사 하나 또 나왔네요. 앞에 있는 일 번 makes가 동사였겠죠. 이 자세가 만들고요. 이 자세는 또 자, 우리 cause 하면은 여러분들 야기하다는 뜻이죠. 그랬을 때 등과 목의 pain을 야기할 수가 있다. 고통을 야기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Just 뭐 하래요? Just straighten out. 자, 우리 명령형이 나왔네요. 쭉 뻗으래요. A bit, 조금요. 뻗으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try not to curl up so much. 자, try, 우리 try to라고 하면요. 노력하다죠. 그런데 이걸 부정하기 위해서 to 부정사의 부정을 할 때는요. not to입니다. To not 아니고요. 항상 not to 동사예요. to 부정사 앞에서 not이 나옵니다. 그래서 not to curl up. 뭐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래요. 그렇게 많이 웅크리지 않으려고 항상 노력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 try to 동사 하면은요. 이게 동사 하려고 노력하다죠. 그런데 우리 try not to 동사 하면은 동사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요. 뭐 도움이 되는 베개가 있다면 그거는 두꺼운 것인데요. 자, 우리 the same, the same은 같은이죠. 같은. 그런데 무엇이랑 같은지는 항상 as가 나온댔죠. with가 아니라 무엇이랑 같아요? The side position. 자, side position이랑 같은 건데요. 뭐 하기 위해서요? To give support. Support를 주기 위해서. 누구에게요? 당신의 head and neck. 당신의 머리와 목에게 support를 주기 위해서 side position과 같은 두꺼운 pillow를 어, 추천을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요. The worst. 최악은요. The stomach position. 배로 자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요. 수면을 위해서 최악의 포지션은 바로 on your stomach. 배로 자는 것이죠. Because 왜냐하면요. Your spine. 당신의 척추가 어떻기 때문에 in a curved, uh, curved position. 당신의 척추가 어디에 있기 때문에요? 굽은 자세로 있기 때문에요. 자, 이게 첫 번째 이유였고요. 자, 또 두 번째 이유가 나왔네요. 그리고요. 당신의 머리는 is turned. 틀어졌기 때문에요. 어디로 틀어졌어요? To the side all night. 그쪽으로 틀어져 있기 때문에 밤새 내내가 되겠죠. 자, 다시 보시면요. 일단은 척추가 어떤 포지션에 있어요? 휘어진, 굽은. 척추가 굽은 포지션에 있다는 게 첫 번째 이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당신의 머리가 돌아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 방향으로요. 그 방향으로 굽어져 있는 방향으로 돌아가 있기 때문이에요. 밤새 내내. 그렇기 때문에 안 좋다 이겁니다. 이것이 초래를 할 수 있는데요. 뭘 초래할 수 있어요? 우리 lead to 하면 무엇을 초래하다죠? 바로 자, back and neck pain, 등과 목의 고통을 초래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언제 동안에요? During the day, 낮 동안에. 우리 the day라고 하면 이건 낮입니다. 낮, 낮. During 다음에 명사 나오죠? 명사 동안. 낮 동안에 요것을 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누가 무엇 한다면요. If you sleep on your stomach. 만약 당신이 당신 배로 잔다면요. I suggest, 나는 제시를 합니다. You 근데 누가요? 자, 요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다, 누가 무엇 할 걸 제시하냐면요. 당신이 여기에 원래는 should가 있어야 돼요. 여기에 should가 있어서 당신이 stretch 해야 한다고 내가 제시합니다인데, 자, 이게 suggest 같은 자, 뭐 해야 한다라는 게 뒤에 뻔하게 나올 것 같은 동사들이 있어요. 누가 무엇 해야 한다고 제안하다 이렇게요. 그러면은 이때는 요 suggest라는 동사 다음에 대시 나오고 이제 뭘 해야 되는지의 내용이 나올 때 너무 자주 should가 나오다 보니까 그냥 should를 생략하고 여기에 동사 원형을 그대로 써놓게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이런 걸 읽을 때는 자동으로 should가 있었다가 사라졌구나라고 생각하면서 should를 넣어주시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요. 나는 제안합니다. 누가 무엇 해야 한다고요? 당신이 쭉 스트레칭을 해야 된다고요. In the morning, 아침에요. 자, 몇 분간의죠. 자, 이거 a few minutes of 하면 몇 분의 몇 분간의 stretch가 스트레칭이요. 자, 도와줄 겁니다. 그런데 뭐 하는 걸 도와주냐면요. 우리 help 다음 동사 나오면은 동사 하는 걸 돕다 이거죠. Straighten up your body. 당신의 몸을 쭉 straighten up. 쭉 펴는 것을 도와줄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도움이 되는 pillow는요. Just a thin one or none at all. 전혀 도움이 되지, 아, 뭐 얇은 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아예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자, wow, I learned a lot today. 오늘 많이 배웠네요. From these three health experts. 이 세 명의 헬스 전문가죠. 이 건강 전문가가 되겠죠. 건강 전문가들로부터 많은 걸 배웠습니다. Which advice? 어떤 조언이 was most helpful? 가장 도움이 되었나요? For you, 당신에게요. Please vote. 자, 투표해 주세요. For your favorite. 당신의 최고한테요. Thank you again and see you next week. 다음 주에 봅시다. 안녕. 이렇게 되겠습니다.